태양이 이거 돌아가고 있어?
네.
어, 안 돌아가는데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그거는 있잖아요.
어, 그래. 자, 그래서 책 처음에 이제 피고 일단 화면에 집중을 해보자고. 그래서 유형, 그래 주제 파악 이렇게 1 되어 있고 소단원으로 이렇게 괄호가 또 되어 있긴 되어 있어. 자, 그래서 유형을 소개할 텐데 여기서는 지금 글의 주제 파악이라는 게 정확히 무엇이냐? 그래서 너네들 형광펜 있는 사람 뭐 항상 형광펜 있고 따로는 이제 뭐 공책은 들고 다닐 일은 없을 거야. 저 내가 조금 이따 나눠줄 그 스프링 그 부교재가 저기 앞으로 너네들 공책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글의 중심이 되는 주제를 찾는 문제 유형이고 이것은 그 다음에 자, 글에 일관되게 흐르는 하나의 개념이나 중심 사상을 파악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문제다. 즉, 너네가 어떠한 글을 읽고 제일 좋은 거는 그거지. 짧게 한 문장으로 내가 이 글을 요약할 수 있는가. 그게 곧 주제가 될 것이고, 주제는 또 문단마다 또 주제가 다를 수도 있어. 그래서 각 문단마다도 또 너네들이 그 맞는 주제를 찾아야 될 때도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글의 주제는 대개 글의 첫 부분, 우리가 이것을 두괄식이라고 하고 머리 두 자를 써가지고 네, 아마 이렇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자, 마지막 부분, 우리가 이거를 미괄식이라 하는데 이거는 아니 모자인가? 아, 몰라. 꼬리 미자 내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이거일 거야. 아, 하여튼 비슷하게 생겼어. 어. 자, 그래서 미괄식에서 제시하지만 자, 가끔 우리 중괄식이라고 해서 중간에 제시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너네들이 이거는 글을 읽으면서 즉 여기서 요하는 건 뭐냐면 이제 앞으로 너네들이 글이 쫙쫙쫙쫙 여러 문장으로 되어 있잖아. 그러면은 첫 문장을 읽고 두 번째 문장을 읽었을 때 첫 번째 문장은 당연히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첫 번째 문장 읽고 거기서 첫 번째 문장 끝났네. 내 기억에서 삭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는 글을 읽으면서 아, 계속 이 글을 머릿속에 계속 쌓아놔야 돼. 계속 누적해놓고 아, 결국에 이 글이 무슨 글이다 라고 하는 게 지금 이거 글의 주제 파악이고 자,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뭐 정복을 할 수 있을지 이거야. 그래서 자, 글 안에 나열된 생각이나 사실의 공통점을 전달하는 핵심어를 찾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거든. 근데 이 핵심어는 말 그대로 핵심 단어가 있고, 자, 조금은 나는 이 말을 바꾸고 싶은 게 요소라고 바꾸고 싶어. 그래서 그 주제에 맞는 요소들. 자, 그래서 왜냐면은 자, 공통점을 전달하는 거라고는 했지만 문장이 길면 길수록 너네들이 이게 공통점을 찾기가 힘들어. 그래서 즉 이 문단에서 혹은 이 글에서는 아, 이 단어가 포인트가 된다라는 게 결국에 너네들이 이 핵심어 찾는 게 될 것이고, 자, 중심 내용을 전달하는 자, 문장이 있는지 찾는 자, 핵심어는 말 그대로 단어였다면은 이제 그 단어 가지고는 안 돼. 조금은 더 늘려서 길이를 조금은 늘려서 완벽한 주제를 찾는 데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게 스텝 3가 이거야. 핵심어와 중심 내용을 전달하는 문장을 종합한다 이거야. 종합해서 아, 이 주제가 무엇이겠구나라는 것을 추론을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선택지 가운데 글의 내용을 너무 지나치게 포괄적이거나 너무 세부적인 것은 제외시킨다라는 거. <clears throat> 가끔 조금은 이런 말 하면 조금 그런데, 자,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지 않은 애들이 있어. 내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 분명히 1, 1, 1번부터 5번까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지 않은 애들은 뭐라고 이걸 대답하려면 1번부터 5번 정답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너무 지나치게 포괄적이거나 세부적인 것은 제외시킨다라는 거. 그래서 그걸 조금은 유념을 해야 돼. 근데 너네는 저기 다 정상적인 애들이지? 어, 왜? 어, 어, 갔다 와. 어, 동진이는 비정상적인 걸로. <laughs> 어, 얼른 갔다 와. 그래서 여기 제외시킨다라는 거. 그래서 정답은 중복이 될 수가 없고, 정답은 무조건 하나라는 거. 자, 그것을 너네들 기억을 해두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이제 단어야. 단어도 잠깐 여기서 설명을 하자면은, 그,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수업을 하겠다라는 거에서, 그 단어, 지금은 너네들 옆에 보면은 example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한 예시 글이 소개되어 있어. 그래서 처음에 일단 맛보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뭐, practice 1부터 practice 4까지 해서 또 4개의 글이 등장을 해. 네, 마지막에는 이제 장문 독해. 그렇게 해서 총 한 유닛당 6개의 글이 나오거든. 그래서 단어 시험은 어떻게 볼 거냐? 어떻게 보면 단어 시험은 예습이지. 자, 봐봐. 예를 들어서 너네들이 내가 단어를 골라줄 거야. 오늘도 골라줄 거고. 자, 여기서 지금 굉장히 다 중요한 단어들이 나오는데, 자, 예를 들면 이거야. avoid 같은 경우에는 무슨 뜻이지? 어, 피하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근데 너네들이 이거는 이미 알고 있었던 단어들이지? 그치? 알고 있었던 단어들은 내가 과감하게 뺄 거고, 너네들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중요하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 자, prevent 같은 것도 너네들 이미 한번 배웠었어. 자, prevent 뜻이 뭐지? 예방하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동준 이거 알고, 좋은데. 자, 이렇게 알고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정말 중요한 단어기 때문에 볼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단어 시험을 뭐 보고 할 건지는 내가 항상 수업 끝날 때쯤에 이야기를 해줄 테니까, 그것을 확인하면 되겠고, 그래서 단어 시험을 어떻게 본다라는 것도 내가 이야기를 해줬고, 자, 그 다음, 자, 이제 example, 이거 글을 한번 볼 텐데, 자, 이제부터는, 너네들이 펜을 들고, 형광펜도 들고 한번 따라와 보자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글씨가 조금은 작게 나오는데, 자, 글부터 확인하지 말고 일단은 정해진 것부터 보자고. 주제, 문제부터 보자고. 그 다음에 선지를 보고, 자, 주제로 1번 체중 감량 방법, 2번 스피닝 운동의 이점, 꾸준한 운동의 중요성, 몸매가 좋아지는 비결, 자신에게 맞는 운동 선택 방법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너네들이 이 글을 보다가 만약에 단어 해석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 밑에 봐봐. 밑에도 단어들이 다 있어. 너네들이 해석할 때 필요한 단어들 있으니까 그거 참고로 해서 보면 되겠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디서 걷는데, 자, 이 트레드밀이 러닝머신이야, 러닝머신. 러닝머신에서 걸어요. 자, 뭐 하기 위해서? To lose weight, 살을 빼기 위해서, 그리고 몸의 어떤 체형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and 이렇게 세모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to lose, 여기 get. 그래서 여기 앞에 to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살을 빼고 그 다음에 몸의 체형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니까 이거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용법, 그리고 목적으로 쓰였다라는 거. 자, 그래서 하지만, 자, that's often, 자, 종종, 자, 지루하대, 지루하고, 그 다음에 hard, 어려워요. 아니, hard, 무리가 가요. On their feet and knees. 자, 발과 무릎에 무리가 간다라고 지금 되어 있어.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that's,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비동사가 있지? 그래서 지금 여기 boring, hard. 그래서 지금 여기 다 형용사로서 지금 온 것도 확인을 하고. 자, riding a spinning bike. 자, 여기서 잠깐 집중을 하자면은 riding a spinning bike. 이게 지금 뭐야? 문장의 성분 중에서, 아, 내가 그걸 말 안 했구나. 자, 문장 성분 중에서 주어야, 동사야, 목적어야, 보어야?
어, 왜? 물 가져와. 어. 종이컵에 받아. 동준이 여기 영상에 두 번 출연하게 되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는 지금 주어로 쓰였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를 더 집중을 해보자면은 지금 여기 riding 이건 동명사야. 그래서 여기 동명사 구가 주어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래서 스피닝 자전거를 타는 것은 더 안정감을 주고, 자, 그 다음에 and burns 태운대 lot of calorie, 자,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서 좀 더 스피닝 자전거를 타는 것이 좀 더 편하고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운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아까까지는 이 문장 앞에서 자, 많은 사람들은 러닝머신을 타는데 러닝머신에 어떻게 보면 그 단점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 너네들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 새롭게 나온 요소가 뭐냐면은 스피닝 자전거를 타는 것은 이렇게 하고서 지금 나오고 있어. 자, 여기서 말하는 그 it은 당연히 스피닝 자전거를 타는 것이겠고 향상시킵니다. 자, 건강을, 자, 그들의 심장과 폐. 자, 그리고 일단 여기서 끊어봅시다. 어떤 심장과 폐의 건강을 향상시키고, 그다음에 it gets their legs in shape. 자, 그들 다리의 체형을 이제 좋게 만듭니다. 라고 지금 확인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그 다음 이어서 보면 it also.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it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보고 그것은 또한 makes their stomach muscles strong. 자, 그들의 복근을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라고 보면 되고, 자, 사람들은 운동을 한대. 어떻게 운동을 하냐면은 at their own speed. 자, 자신만의 그런 속력으로, 속도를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하고 still keep 자, 그것을 이제 유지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 즉, 자신의 그 페이스에 맞게 지금 스피닝 자전거는 탈 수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자, 그리고서 since they exercise with a class, 자, 수업과 함께 자, 그들은 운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since는 때문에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때문에 they stay motivated and inspired 라고 해서 그들은 동기나 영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자, 이제 펜을 조금은 다른 걸 해서. 자, 주제는 내가 미리 정답은 이야기를 해줄 거야. 그래서 정답은 스피닝 운동의 이점이 되겠고, 자, 이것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보면은, 자, 이 문장을 너네들 지금 형광펜을 쳐놔. 자, riding a spinning bike is more relaxing and burns lots of calories. 자, 그래서 왜냐? 앞에는 지금 러닝, 내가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러닝머신의 어떤 단점들을 소개를 했단 말이야. 그리고서는 바로 이제 두 번째 문장에서부터, 문장으로, 세 번째 문장이지. 세 번째 문장에서부터 이제 스피닝 자전거가 나왔어. 그리고서는 바로 그 장점 하나를 소개를 해. 그래서 첫 번째 장점, relaxing and burns a lot of calories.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it을 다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봐. it, it. 그 다음에 여기도 it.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모든 it을 표시를 한 게 이 riding a spinning bike라는 거. 그래서 그것도 확인을 해주고. 그래서 여기 장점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넷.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어떻게 보면 자신의 속도를 유지를, 아, 자신의 속도로, 자신의 페이스로 달리고 속도를 유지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도 장점이 5, 그 다음에 마지막에 6. 동기부여와 어떤 영감도 자기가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유지도 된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1부터 6까지 내가 동그라미 한 것 중에서 지금 이게 다 스피닝 자전거를 탔을 때의 어떤 장점들을 소개를 했다라고 보면 돼. 이해됐어? 어, 이해됐어. 오케이. 자, 동준이는 영상 찍어놓을 때 잘했네. 동준이는 영상 이거 보면서 표시를 하면 되겠고. 자, 이렇게 했잖아. 그 다음에 저기 해석하는 거는 너네들이 다시 이 영상을 보면서 채워보면 되겠어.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자, 이걸 잠깐 주목을 해봅시다, 이제. 내가 아까 설명을 했지만, 앞에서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 자, 사실이나 생각의 공통적인 핵심어 찾기. 그래서 get in shape, 몸의 체형을 좋게 만드는 거, riding a spinning bike, 자, 자전거 타는 거, 그 다음에 burns a lot of calories, 칼로리를 태우는 거, 그 다음에 health, 건강, workout, 운동하다, exercise, 운동하다. 그래서 지금 다 어떤 건강과 운동에 관련된 그런 키워드들, 핵심어들이 보이고, 자, 그 다음에 문장은 여기서 보면은, 자, but that's often boring. 자, 지루하고 hard on their feet and knees. 자, 발과 무리에 아, 발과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선 그 다음에 자, 스피닝, 내가 아까 전에 말했던 거, 스피닝 자전거를 탔을 때 어떤 이점을 처음에 소개를 해주고 있다는 것. 즉 스피닝 운동의 장점을 들고 있다. 그 문장에서부터. 자, 이제는 이 핵심어와 문장을 종합을 해서 자, 주제를 우리가 찾는 거였어. 그래서 우리가 아까 내 1번부터 6번까지 다 스피닝 자전거에서 탔을 때의 어떤 장점들을 우리가 다 찾아보았고, 그래서 주제가 우리가 무엇인지 1번부터 5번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었어. 자, 그래서 아까 전에 말했듯이 지나치게 포괄적이거나 너무 지나치게 세부적인 거는 우리가 제외를 한다라고 그랬지. 그래서 1번 다시 보면 체중 감량 방법. 체중 감량 방법, 정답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라고 물어보면, 여기 러닝머신도 나오고, 여기 스피닝 자전거도 나오는데, 정답 이거 아니에요? 막 그런 애들이 있다고. 근데 너무 포괄적이지? 자, 그 다음에 몸매가 좋아지는 비결. 이것도 마찬가지로, 러닝머신 하고 지금 이거 잘못하면 몸매 좋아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고. 자, 자신에게 맞는 운동. 러닝머신 무리가 하니까 지금 스피닝 자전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라고 하고서는, 그럼 결국에 속도도 내 페이스대로 달릴 수도 있고 유지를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아닌가요? 아니지. 우리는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최선의 정답을 찾는 거야. 자, 그 다음에, 1번, 4번? 그 다음에 1, 2, 3, 4, 5 다 설명한 건가? 자, 꾸준한 운동의 중요성은 <clears throat> 너무 포괄적이다 이거야. 물론 사람들이 알 거야. 운동을 꾸준히 하면은 뭐 건강이 좋아진다는 거. 그걸 전제로 삼고 막, 아니, 종이컵 큰 거 있어. 그걸 전제로 삼고 하면 안 돼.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너네들이 기존에 뭐 어떤 알고 있던 뭐 상식이나 이런 것을 이 글에 내 마음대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진짜 그 글 안에서만 너네들이 해석을 하고 필요할 때에 너네들 뭐 상식을 뭐 이용한다든가 하면 되는데 웬만하면은 객관적으로 글을 바라보는 게 중요한 거야. 이해돼? 어, 동진 걱정하지 마. 이거 오늘 저 영상 올라가. <laughs> 걱정하지 말고. 그래서 너네들이 저기 빠졌을 때도 충분히 <clears throat> 보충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그 다음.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 자, 그 다음, practice 1을 볼 거야. 자, 너네는 문제를 잠깐 한번 보자고. 그래서 지금 1번 문제가 뭐야? 1번 문제. 아니, 한글을 못 읽으면 안 되지. 1번 문제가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잠깐 끊었다 가자. 저기 동영상 용량 때문에 안 돼. 끊겼어? 아, 안